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골프는 코어가 축이 돼야 우리는 몸과 마음이 편안하게 코어를 의지하게 됩니다. 우리는 스윙을 하기 전에 코어에게 먼저 소통을 하는 겁니다. Ready, go를요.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이렇게 우리는 스윙을 하기 전에 코어와의 소통을 먼저 필요로 합니다. 코어가 몸의 균형을 잡을 수 있게끔 선창을 해주는 겁니다. 코어가 균형을 유지할 수 있게끔 선창을 해주십시오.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이렇게 우리는 스윙을 하기 전에 코어와의 대화가 필요합니다. 코어에게 ready go라는 준비 동작을 가질 수 있게 신호를 주는 겁니다. 그것을 코어와의 소통이라고 말합니다. 코어와의 소통, ready go입니다. 선창을 해주는 거죠. Ready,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우리는 스윙을 하기 전에 코어와의 대화를 먼저 해주는 겁니다. Ready go라고 코어에게 신호를 주는 겁니다. 선창을 해주십시오. Ready, go!